나는 못하니까 나 이거 지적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 와서 요거 하고 갔으면 좋겠어. 자, 갑니다. 멘트. 자, 오케이, 고!
안녕하세요, 이현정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했습니다.
자, 지적합니다. 다가 말하듯 하지 않고 웅변하듯 했기 때문에 진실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자기소개는 어, 쌍팔년대의 자기소개를 계속 이어온 자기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쌍팔년도 아시죠?
네.
네, 너무 고리타분한 얘기니? 오케이, 알겠습니다. 갑니다. 멘트. 자, 오케이, 고!
다시 처음부터 하나요?
네. 근데 이거 안 바뀌어도 돼. 그거는 그냥 그렇게 해도 돼.
네, 네, 네.
왜냐면 못 바뀌거든. 웅변한다는 게 뭔지 지금 모르거든. 그냥 하십시오. 멘트 감독이고.
안녕하세요, 이현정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했습니다.
여기서 포즈 두면 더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저는 대학에서 이게 쭉 가니까 약간 인간적인 면에서 진심이 묻어나지 않는 느낌이 납니다. 계속합니다. 오케이, 고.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어? 공대 아름이었겠네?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듣는데요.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아름이같이 생겨야 아름이가 된다는 사실을 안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나, 네 얘기가 내 거 같지 않죠. 그냥 앞사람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멀리 있는 사람에게 자꾸 책임 있거나 웅변하듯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소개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진심이 묻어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웅변하듯 얘기했을 때 우리가 진심이 묻어나요? 안철수 대표가 뭔가 얘기할 때 진심이 묻어나요? 그러니까 어? 어 저는 어 사실 대권 가능성은 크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분이 말하는 그 어리숙한 말투에 용인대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 서울대 나오신 분에게 감히 말투를 수정해드리고 싶어요. 제의를 합니다. 저한테 오면 무료입니다. 에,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말투가 다르잖아요? 더 많은 분들이 당신의 말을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약속 하나 하셔야 될 건 무료지만 이명박까지 다 파헤치셔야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명박 씨의 앞에 나와 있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어.
사대강부터 해서 네, 다 파헤치셔야지 저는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꼭 올려라잉. 알았지? 자, 갑니다. Let's okay, go!
이어서 가나요?
네!
네.
공대, 아름이.
아, 네. <laughs> 하지만 저에겐 다른 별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잘생긴 현식입니다. 저는 예쁜 아름이와는 다르게 친근한 매력으로 친구들에게 다가갔고 그래서 기획과를 하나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왜 예전에 광고에서 아름아 같이 가! 이런 광고가 있었다면 친구들은 저에게 현식아 같이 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laughs> 친근한 쇼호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한 단어가 나왔네요. 자기 친근감이 있다. 그쵸? 내용은 좋았으나 말하는 와중에 음, 이렇게 웅변하듯 얘기했을 때 좀 더 친근감이 더 갈 수 있었던 거를 방해하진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친근감이 있다고 왜 당신을 뽑아야 되는 거죠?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공대 아름이 얘기하는 거. 이 이야기가 이 아이에게는 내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굉장히 족구를 잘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나만의 굉장히 좋은 기억일 수도 있어요. 반대편을 생각해봐요. 여러분 들었을 때 이 이야기 듣고 뽑아야 될 이유가 됐나요? 공대 아름이 현씨가 무슨 얘기하는 거지? 이걸로 왜 뽑아야 되니? 그치? 음. 자, 오케이. 다 끝난 거죠?
네.
그래, 물어봅시다. 어, 앉아보세요. 보세요. 학원에서 공부하면서 최근에 느꼈던 게 뭐예요?
최근에요.
음.
피티가 어렵다는 거 많이 좀 느꼈어요.
지금 되게 자연스럽죠? 지금 이 말투는 말하던 말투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피티가 되게 어렵다는 얘기를 느꼈어요. 처음에 학원에 왔었을 때는 어땠어요?
처음에 학원에 왔었을 때는 그냥 발성이랑 이런 게 되게 많이 어렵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 발성 되게 좋고 되게 인간적이야. 굉장히. 계속 갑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하면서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지금 나라한테도 계속 연기 어떻게 하냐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사람은 늘 성장하는 거예요. 여기 선생님도 공부하는 거 보세요. 머물러 있는 사람은 없어요. 늘 성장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사람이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하, 언제든지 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가짐으로 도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해도 좋은 자기소개가 됩니다. 처음에 학원을 다녔을 때는 마음이 어땠어요? 난 금방 될 거야. 근데 막상 공부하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결국 꿈을 이룬다는 건 그런 생각들, 착각들, 이것을 이겨내가고 계속 강해져 가는 게 결국 꿈을 이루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든지 늘 성장해 가겠습니다. 지적해 주시면 언제든지 늘 받아들이고 쇼호스트가 돼서도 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기소개 되죠? 내가 짜고 있는 방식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에게 반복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얘기에서 비롯됐어요? 최근에 그냥 쇼호스트에 대한 자기 생각. 다른 거 물어볼까요? 어, 최근에 남자친구랑 있었던 일 얘기해봐요. 이런 얘기를 자기소개 때 얘기해야 됩니다. 왜냐면 남들은 이런 얘기 안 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또라이적 발상이죠. 남들이 하지 않는 이야기를 하라. 언제부터 또라이 할 때 너희들이 안 웃기 시작할 거야. 지금은 웃지만 나중에는 안 웃을 시기가 올 거야. 남들처럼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이야말로 내가 볼 땐 또라이라고 생각해. 미래의 또라이란 단어는 다른 사람과 다른 생각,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 차별화된 그 생각이 바로 나는 합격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자친구랑 있었던 일 얘기해봐요.
남자친구가 없는 지가 좀 돼가지고요.
어, 괜찮다. 어, 좋아요. 계속 얘기하십시오. 그래서요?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어요?
류준열이요.
음, 왜요?
그냥 그런 친근한 느낌이 좋아서요.
어, 그렇다.
네.
너도 쇼호스트가 되면 그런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하면 자기소개 되는 겁니다.
좋다. 네.
근데 이게 있잖아. 이 대사가 완벽해서 내가 이걸 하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얘 지금 웃으면서 얘기했던 거 봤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대사보다 더 중요한 건 역시 구십 점은 한 줄을 말할 때 톤과 표현이야. 발성 좋지 않아? 양성만이 갖기 힘든 굉장히 발성을 가지고 있어. 웃을 때 웃으면서 얘기했지, 류준열 얘기할 때. 그게 중요해. 역시 자기소개도 대사보다는 표현과 한 줄의 의미가, 표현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류준열 왜 좋아요?
그 친근한 매력이 있어서.
음. 구체적으로 그 드라마에서 나왔던 대사 한번 성대모사 해보세요.
어, 기억나는 게 지금 없는데요.
덕선아. 해보세요. 시작. 덕성아 그냥 해봐.
덕선아? 덕선아?
조금 그냥 흉내 낸다 생각하고 덕성아 뭐 이렇게 한번 해봐 그냥.
덕선아.
아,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한번 해줘. 시작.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너 혼자 웃어. 빠빠빠. 너 혼자 웃어. 너 혼자 웃어. 저 혼자 웃겠습니다.
네.
네.
저 혼자 웃겠습니다. <laughs>
친근감이야. 말하지 않아도 이 아이의 친근감이 그대로 묻어나지 않니? 점수 주는 거야. 꼭 네 대사로 나는 대학교 공대 때 친근감, 어디 친근감이 보여? 그런 설명하는 친근감 말고 얘가 류준열 얘기하면서 참 시덥지 않은 얘기하고 있는데 저걸 이렇게 웃고 있을 때 진심이 당신이 앉아서 느꼈던 것처럼 느껴지는 게 자기소개입니다. 되게 어렵죠, 자기소개. 그래도 삼행시 안 하는 게 얼마나 다행이니? 그래도 경력 나열하지 않는 게 얼마나 다행이니? 경력 나열만큼 제일 재수없는 건 없어요. 경력을 하고 싶잖아? 돌려서 얘기해야지. 난 미스코리아 출신이기 때문에 이미지에 대한 자신 있습니다. 재수없다고 얘기했지? 그럼 돌려서 어떻게 얘기했어? 제가 예전에 미스코리아 출신이었을 때 전 어, 제가 굉장히 이쁜 줄 알았어요. 근데 요즘 방송하면서 보니까 아우, 이쁘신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자랑이에요. 이해했어요? 처음 소개팅했어.
네.
어, 이 시계 본 적 있어요? 재수 있어, 재수 없어? 재수 없잖아. 재수 있어, 재수 없어?
재수없어요.
그러니까.
그럼 간접적으로 이걸 자랑하려면 어떻게 되니? 꼭 자랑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삼만 원짜리야. 미안해. 인빅타라고 아니? 인빅타? 삼만 원. 나 이런 시계가 좋아. 이렇게 부딪혀도 아무 부담이 없잖아. 어? 삼만 원이니까. 자, 이거 어떻게 자랑해야 되니 시계? 아, 여기 젓가락 좀 주실래요? 이렇게 해야 되니? 굳이 자랑할 필요 없죠. 네. 자기소개도 굳이 자랑할 필요 없어. 벌써 네 자체가 자랑이 돼 있는데 너의 발성, 너의 친근감, 너 말할 때 자연스러운 인간미, 말할 때 여유, 포즈 다 준비되어 있는데 뭘 대살자. 대살 짜는 아이들은 다 초보자들이야. 자기소개 절대 짜가지 않는다. 그냥 당장 그날 아침에 느꼈던 이야기를 하는 게 자기소개입니다. 다다음 주에 난 또 이제 복싱데이 나가죠? 가서 또 내 느낀 점이 또 있을 거 아니겠니? 난 또 거기서도 자기소개가 수백 개 나올 거야 아마. 왜? 그래? 최근에 느꼈던 내 자기소개라면 어제 감동에 내가 전화를 받고 울었단다.